엔진 진동과 공명음이 귀에서 엄청나게 거슬리게 들려요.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사람이 오감으로 정비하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어요. 일단 진동을 측정하는 장비와 그 다음에 소음과 공명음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를 준비를 했어요. 지금 멀리서 이야기하는 것도 진동으로 잡히고 있어요. 지금 이 공명음과 소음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이 정도면 정상인데? 와, 진짜 어렵네 이거. 이렇게 장비를 만들어서 해도 이게 진짜 어려운 문제야. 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윤사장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이십 년 에스 오백육십 차량입니다. 어, 요 정도 타면 또 이렇게 또 회장님이 타시겠죠. 어쨌든 요걸 타시는데 키로수가 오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근데 엔진 진동과 공명음이 귀에서 엄청나게 거슬리게 들려요. 진짜 멍할 정도로. 이게 S클래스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근데 제가 진짜로 이 S클래스나 뭐 벤츠나 뭐 이런 것들 차량의 공명음 때문에 엄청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한 천오백만 원까지 까먹은 적이 있어요. 이거를 고민을 하다가 이제 장비들을 만들고 이제 뭐 설치를 하게 되는데, 지금 두 가지를 한번 측정을 해볼 거예요. 이제 다 준비를 끝냈고, 요거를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진동을 측정하는 장비와 그 다음에 소음과 공명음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를 지금 준비를 했어요. 공명음을 찾을 수 있는 장비는 그 전에 파나메라에서 진동과 공명음 때문에 머리가 아파하시는 분의 차량을 저희가 아마 이 마이크로 잡아줬었는데, 지금 마이크를 설치를 해서 실내에서 공명음이 얼마나 울리는지를 듣고 엔진 진동과 차체 진동이 어떤지를 봐서 어떤 진동들이 실내로 타고 들어가는지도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공명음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면서 변화를 보면서 찾으려고 해요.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사람이 오감으로 정비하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제가 소음을 내면 빨간색 파형이 움직입니다. 아! 어, 좋아. 반응이 좋아. 아! 네. 파란색은 진동을 잡아내는 겁니다. 미세한 진동을 얼마나 잘 잡아내는지 지금 멀리서 이야기하는 것도 진동으로 잡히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공장이 울리거든요. 그 미세한 것까지. 자, 진동 한번 제가 쳐볼게요. 보이세요? 진동? 엄청 예민하죠? 타자 치는 것까지 진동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동과 소음으로 이 차량의 증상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동과 이 공명음이 실내에서 얼마나 떨리는지 이게 사실 이게 영상으로 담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뭘로 이거를 측정을 해야 되지? 어떻게 <laughs> 보여드려야 되지? 일단 엄청 심합니다. 그냥. 응? 일단 시동 걸어봐.
일단 진짜 떨리나 보자. 공명음이 엄청 심한데? 거기서는 막 이렇게 울리는 소리 안 나니?
나. 내가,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나.
아, 귀가 막 울려?
어. 멍한데?
그래?
응.
내가 한번 타볼게. 다 피, 피 눌러봐. 왜냐면 지금 그 공명음이 지금도 나는지 내가 먼저 느껴봐야 되니까. 아, 너무 떨리고 너무 부조한 듯이 떨리냐. 일단 후진 놔볼게요. 아, 이게 문을 닫고 있으니까 더 심하게 떨리네. 온도를 올려볼까? 악셀 밟아도 뭐 이렇게 긁는 소리가 나. 둥둥둥 하면서 그럭그럭 그럭 막 뭐 떨리면서 긁는 소리가 나. 미쳤다. 근데 지금 몇 시인 줄 알아요? 아니 도대체 나는 집에 언제 들어가? 한 시입니다. 일단 온도를 올려봅시다. 왜냐면 이게 그때 온도 올라갔을 때 되게 귀가 멍멍했는데 어, 좀 덜해. 어, 날 것 같아. 어, 난다, 난다. 나죠, 나죠. 이거야, 이거, 이거. 지금이다. 야, 온도가 조금 올라가야 되네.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타봐. 엄청 울려. 봐봐. 그래? 해봐. 어. 후진 나봐.
엄청 심한데?
어? 엄청 심하지?
어.
그러면 이제 이거 소음을 들을 거니까 혹시나 내가 어떤 행위를 할 때 이 진동이 없어지면 네가 나한테 어 이거를 빵 눌러줘.
어, 소리.
막 귀 멍멍하지?
어.
이, 이거야, 이거. 지금 아까보다 더 심하지?
어, 더 심해.
어, 그럼 지금 창문 올리고 요거 해보자. 이걸 핸들에다가 케이블 타이로 묶자. 자, 이거 지금 이렇게 공명음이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게 후진의 공명음이고 줄어들었을 때가 파킹의 공명음이에요. 요 정도 차이로 지금 심하게 어, 공명음이 남을 알 수 있고, 자, 이게 공명음 나는 두께거든요. 요거를 참조파형으로 빼서 공명음이 어떻게 줄어드는지 한번 볼게요. 야, 이건 진짜 야간에 해야겠다. 이거 엄청 예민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렇게 참조파형으로 빼놓고 공명음이 어떤 조치를 취했을 때 공명음이 어떻게 되고 어떤 조치를 취했을 때 진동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서 어, 지금 이 공명음과 소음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지금 붙인 거야. 자, 이건 공명음, 이건 엔진의 진동. 엔진의 진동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차체 쪽으로.
차체 거의 없어. 엔진 쪽으로 보내볼게요. 음, 이게 엔진 쪽 진동, 차체의 진동 가볼게요. 차체의 진동 거의 없어. 여기에 엔진의 진동, 차체의 진동, 그 다음에 공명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엔진 진동이랑 공명음을 차를 떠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엔진 진동에는 변화가 없다. 머플러를 들어볼까? 공명음에 변화가 없네. 일단은 머플러를 풀었을 때 공진음이 줄어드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머플러를 한 번씩 풀어보자고. 머플러 고장 브라켓을 풀어서 공명음이 줄어드나 한번 보자. 머플러를 풀었는데도 동일한 공명음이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높이가 거의 동일하죠. 그러면 머플러 뒤에 중간도 한번 풀어보자. 똑같네. 똑같은데 여기 봐봐. 이상해 뭐가. 얘가 이 구멍이 되게 안 맞아. 되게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봐봐. 내가 올려볼게. 지금 구멍이 아예 안 맞잖아. 올려볼게. 저기 구멍. 자, 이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처지네. 공명음에는 근데 역시 변화가 없어요. 이 머플러 후, 후단 소음기에서 울리는 그 공명음이랑 실내에서 나는 공명음이랑 비슷한데, 행거가 꼬이거나 플랩이 작동을 안 하거나 그런 건 없는데 딱 이 진동인데, 머플러 진동 같은데. 자, 일단 머플러 소음기에 이 진동 한번 보세요. 이 파란색 진동 크기고, 그 다음에 범퍼에 디퓨저에다가 한번 물려볼게요. 이 진동은 어느 정도 되는지. 자, 지금 범퍼에다가 진동 측정을 했어요. 이 정도면 정상인데? 뭐 하는지 아세요? 좀 줄어든 것 같지 않아요? 이 크기가 줄었어. 요만큼에서 요만큼으로. 이게 지금 뭐 한 거냐면 에어쇼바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체의 높낮이에 따라서 조인트의 각도에 따라서 진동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지금 쇼바를 올리니까 일단 진동이 줄어들긴 했어요. 멍멍한 건 좀 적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 멀었거든요. 뭐 때문에 그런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어렵네 이거. 이렇게 장비를 만들어서 해도 이게 진짜 어려운 문제야. 이 배기 플랩이 있는데 이 배기 플랩을 한번 열어봅시다. 어, 이제 여기서도 배기 연기가 나오고 있어.
하체 쇼바를 올리니까 줄어들었잖아요. 그럼 이게 하체 높낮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타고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게 너클과 연결이 되어 있는 조인트가 샤가 올라가면 조인트가 이 각도가 변해요. 이렇게. 그럼 이 조인트의 진동을 한번 측정을 해보자고요. 똑같아. 자, 이게 지금 조인트. 조인트 좀 두꺼워. 그럼 여기다가 이걸 일단 이거 한번 대보자. 어느 정도인지. 이 정도. 요게 조인트. 자, 그 다음에 요게 조인트 진동. 그 다음에 사륜. 사륜 샤프트는 조인트보다 훨씬 작죠. 요게 요만큼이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엔진 진동. 엔진 진동. 엔진 진동은 제일 작아. 그럼 조인트가 제일 진동이 심하네. 자, 그러면 조인트에 대고 조인트 볼트를 풀어보고서 공명음의 변화를 보자고요. 자, 그러면 공명음의 높이도 한번 해봅시다. 공명음의 높이도 측정을 해보자고. 이 정도. 공명음의 높이가 이 정도. 그럼 여기서 조인트 볼트를 풀었을 때 공명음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자고요. 요거보다 작아지는지 높아지는지. 자, 조인트 진동의 크기, 그 다음에 실내 공명음의 크기예요. 여기서 조인트 볼트를 한번 풀어보자고. 공명음 어때? 똑같네? 조인트 조여볼까? 차이가 없네. 아, 안 됐어. 미치겠다. 어, 뭐지? 이거 어떻게 잡냐? 혹시 이게 그 엔진 마운트가 사제로 들어갔나? 옛날에 한번 저희 오이공디가 사제로 들어가갖고 폐비 껐었다가 엄청 고생한 적이 있었는데, 아, 이거 내일 그냥 엔진 마운트 어디서 교환했는지 거기 정비소 전화번호 한 번만 달라 그래야겠다. 무슨 제품으로 했는지 한번 물어보고.
이 엔진 진동과 공명음은 음, 엔진 마운트로 결론을 냈어요. 왜냐면 어, 모든 걸 다 점검을 했어요. 우리가 진동과 공명음과 이런 것들을 새벽까지 하면서 이렇게 막 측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엔진을 살짝 들었는데 그 차체가 통째로 들려요. 엔, 엔진 마운트가 얼마나 딱딱한지. 사실은 엔진을 살짝 들면 엔진과 차체의 마운트 고무 유격만큼 들리면서 진동이 줄어들곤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무가 굉장히 딱딱한 걸로 제가 판단이 됩니다. 엔진을 들면 차가 같이 들려버려요. 엔진만 들었는데도. 자, 그래서 엔진 마운트가 아마 심각하게 딱딱한 것 같고 재질 문제로 인해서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센터 정품으로 교환하셨다는데 아마 엔진 마운트 불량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거를 좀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 서비스 센터를 가신다고 하니까 어, 저희 정비소에 오던 고객이 아니고 저를 아시는 분도 아니고 누구의 소개로 해서 이제 저랑 그 차주분 아예 연락과 뭔가를 해본 것도 없이 그냥 중간에서 다른 분과 연락을 하면서 일단 진행을 했는데, 말이 전달되는 과정에서 신뢰를 못 줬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문제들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해서 한 음, 진동이나 소음을 진단하는 진단 기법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그걸로 만족하도록 하고, 지금 요 작업은 어쨌든 어 제가 정확하게 확정지어서 마무리는 못했지만 저는 엔진 마운트 불량으로 어 판단을 했습니다. 이거는 엔진 마운트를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엔진 마운트 불량으로 해서 저는 결론을 냈고, 저희 고객이 아니다 보니까 뭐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에도 이제 소음 진단과 이런 것들을 저희가 요번에 측정했던 거와 같이 소음 진동을 측정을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뭐 머플러도 떼어보고 엔진도 들어보고 뭐 조인트도 풀어보고 뭐 별짓을 다 해요. 그래서 어, 사실 이거 진단비 얘기 말씀을 안 드리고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진행을 하긴 했는데 이거 새벽 세 시까지 했거든요. 어, 뭐 아무런 성과 없이 그냥 비용도 하나도 받지 않고 출고하기로 했는데, 아, 이제부터는 이런 진동과 소음, 그 다음에 뭐 정기적인 진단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진단비를 뭐 얼마부터 얼마까지 나옵니다라고 진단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이제 불신만 생기고 저희도 고생만 하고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일도 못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서 어, 다음번에는 이제 얼마부터 얼마까지 나옵니다라는 고지를 하고 진단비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진단하는 과정을 어차피 영상으로 찍으려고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보내드리고 다 했는데 모르겠어요. 무슨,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서비스 센터에도 잘 수리하시길 바랍니다. 수리 잘 되시기를 바랄게요. 음. 그리고 여기 옆에는 한번 보고 갈까? 옆에는 알팔이 cam adjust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이 덜덜덜 떨었어요. 근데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뭐지? 실화하는데? 덜덜덜. 이쪽 실린더가 다 죽었어요. 근데 실화 고장 코드는 아예 안 뜨고 그냥 덜덜덜 떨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압축 압력을 측정해 보니까 네 개의 실린더가 똑같이 칠이었고, 아, 이건 타이밍밖에 없다 해서 어, 저희가 타이밍 툴을 걸어보니까 cam adjust 때문에 타이밍이 틀어졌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cam adjust를 신품으로 교환을 하고 있어요. Cam adjust 작업도 하고 있고 파나메라 전기 작업도 하고 있고 지금 이 공장에서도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데, 아, 진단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일단 물건이 없어서 안 되는 경우, 코딩이나 세팅이 없어서 안 되는 경우, 고객의 못 믿음 때문에 안 되는 경우, 뭐 이런 건 여러 부분들이 있는데, 보통 저를 이제 보고 아니면 원모터스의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들이 다 어, 수리를 맡겨주고 가시는데, 저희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오시는 것도 있지만 정비소를 통해서 오거나 아니면 누구를 속여서 오거나 중간에 한 명이 껴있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런 이 전달이나 이런 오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진단비를 무조건 이제 말씀드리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몇 개를 지금 헛고생을 해서 맨날 새벽에 들어가는데 돈 버는 건 없고 뭐 하는가 싶어요. 근데 이 소개시켜온 분도 난처해 하시길래, 아, 그럼 저, 나 그냥 안 받겠다. 어, 사장님 난처하시니까 그렇다고 그러면 제가 안 받겠다. 잘 수리하셔라. 그러고 잘 보내드립니다. 일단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저런 경우도 있고, 일하다 보면 뭐 돈을 못 벌 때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이제는 이제 손해 안 보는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해서 음, 잘 설명을 드려서 진단비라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저 열심히 고생했거든요. 끝내 이 오육공을 마무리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 입고할 진동소음 차량들을 그렇게 진단하면 되니까 제가 진단 기법을 하나 배웠구나 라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